친구야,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아프리카 오십사 개국 중 단 다섯 개국 정상만 백악관에 초청했다더라. 가봉, 기니비사우, 라이베리아, 모리타니, 세네갈인데 자원은 풍부하고 경제 규모는 작아서 미국 요구에 쉽게 응할 가능성이 큰 나라들이래. 트럼프는 원조가 아닌 무역을 외치는데 이게 결국 필요한 자원 가진 나라만 상대하겠다는 뜻 아니었어? 회담 중엔 한 지도자 연설을 끊고 시간 없으니 서둘러 달라고 말했고, 라이베리아 대통령에겐 영어 어디서 배웠냐는 말까지 했대. 라이베리아가 영어가 공식 언어인 나라는 것도 몰랐던 거지. 전문가들은 이런 태도가 자원만 노리는 신식민주의 같다고 비판해. 반면 중국은 인프라 투자와 기술 지원에 집중하면서 아프리카와 관계를 넓혀가고 있대. 아프리카 국가들은 자원 협상력을 최대한 활용하려 하겠지만 미국의 이런 거래적 외교는 신뢰 쌓기엔 쉽지 않겠지. 중국과의 경쟁 속에서 미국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낼진 두고 봐야 할 거야. 이번 회담 미국이 아프리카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대로 드러난 셈이야. 앞으로 흐름 좀 더 눈여겨보자고.